밥은 먹었니?
네, 어머니. 방금 먹었어요.
그래, 잘했구나. 김장김치 맛있게 많이 담갔는데 가져가서 먹어봐라.
감사해요, 어머니. 그런데 너무 많이 주시면 부담스러운데.
김치는 넉넉하게 해놔야지. 아껴 먹지 말고 푹 익은 거 좋아하는지 겉절이 좋아하는지 말해.
저는 푹 익은 김치도 좋아하고 겉절이도 다 좋아해요. 어머니 김치는 다 맛있잖아요.
에고 이뻐라. 그럼 푹 익은 김치랑 겉절이 조금씩 싸놓을게. 다른 반찬이랑 같이 싸놓을 테니 저녁 때 밥상에 올려서 먹어.
네, 어머니. 정말 감사합니다. 어머니 덕분에 이번 겨울도 든든하겠어요.
뭘 며느리 사랑은 시어머니라잖아. 자주 와서 얼굴도 보고 밥도 먹고 그래.
네, 어머니. 자주 놀러 올게요. 김치 잘 먹을게요.
그래, 조심히 가거라.